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어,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기적으로 도연명의 시는 위진 낭만주의 시대에 속하고는 있지만은 내용과 시풍이 그 당시 시대나 그 바로 직전의 시대하고 비교할 때 완전히 새로웠습니다. 다시 말해서 육기라든가 반학이라든가 반리와 같은 그 시인들의 시구는 그냥 아름답게만 다듬고 화려하게 수식하는 것으로부터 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도연명은 그런 것보다는 자연스럽고 청아한 그런 새로운 시풍으로 변화를 꾀했던 것입니다. 또 그 현언시를 썼던 그 혜강이라든가 완적, 곽박 이런 사람들 그 현설이라든가 유선에서 벗어나서 예, 도연명은 전원의 삶을 속에 소재로 해가지고 새로운 문학을 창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연명은 밭매고 글 읽고 하는 전원의 하루 생활을 사실적으로 그려냄으로써 삶의 숨결을 느낄 수 있도록 했으며, 넓은 도량이라든가 심오한 사상을 노래함으로써 높은 절개를 자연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당대에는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 그 증거로 그 시품이라는 책에서는 이 도연명의 시를 중품 정도로 평가를 하고 있고, 또 문심조령이라는 그 책에서는 뭐 도연명의 시는 언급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던 것이 당나라 때 이르러서 아, 시의 예술적 가치를 그때부터 새로 인정을 받기 시작했고, 특히 송나라 때 와서는 소식을 비롯한 모든 시인들이 그의 시를 아주 새롭게 인식을 하게 되었고, 예, 또 그 영향을 많이 받은 시인도 있고 그랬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훌륭한 시를 우리가 예, 다루고 있다는 것을 예, 자부심을 느끼면서 또 감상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은 귀원전거 그 네 번째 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원전거 기사 전원으로 돌아와 네 번째입니다. 국어 산택유요 낭망이며오라. 국어 오래를 구자 갈 거자 오랫동안 떠나, 떠났다 그 말이죠. 어디를 떠났느냐? 산택. 산택은 산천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몇 산자 모택자인데 산택을 떠나서 떠돌 유자, 이 유자도 떠돌 유자입니다. 떠, 떠돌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 자연을 떠나서 돌아다녔다. 그 낭망임이야오라. 그런데 낭이라는 것은 물결 낭자지요. 그리고 망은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우거질 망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물결과 우거진 뭐 이런 뜻으로 광대한 모습을 그 형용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도연명 그 시인 자신이 그 매이지 않고 멋대로 노는 모습을 낭망이다. 물결처럼 막 유랑하고, 예, 낭망은 그래서 여기서는 도연명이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즐거움을 아주 만끽하는 것을 낭망이다. 이냐, 이냐, 수풀림자, 들야자, 오, 이거 즐거움이라는 얘기죠. 즐기로자. 그러니까 그 도, 도연명이 그 숲과 들을 통해서 그 즐거움을 낭망, 만끽했다는 뜻입니다. 시휴 자질배요 피진보황허라. 시, 시험시자, 휴는 이끌 휴자지요. 이끌고, 누구를 이끌고, 근데 시험시자는 여기서는 잠시로 해석, 해석하면 됩니다. 잠시 시자도 됩니다. 그래서 잠시 이끌고, 누구를 이끌어내? 자질배라, 아들 자자, 조카들, 아들하고 조카들 무리를, 무리배자, 무리를 이끌고, 그러니까 조카들, 아들하고 조카들을 데리고서 피진 보황하라고 그랬는데 피는 해칠 피자죠. 이렇게 헤쳐나간다고 그랬을 때 진은 이 개암나무 진입니다만 이건 덤불이다 생각하면 돼. 덤불진이라고도 예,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덤불을 헤치고 걸음보, 걸었다는 얘기예요. 어디로 걸었느냐? 황허라, 거칠 황자, 터허자, 황량한 폐허를 이렇게 걸어 다녔어요. 동네가 그 황량한 마을, 예, 황량한 마을을 걸어 다녔다. 다음에는 배회 구룡, 구롱문이요, 롱입니다. 구롱문이요, 의석인 거라. 배회는 그대로 배회하다는 거예요. 구롱 했는데 여기서는 언덕구에다가 롱은요, 밭두둑 롱자입니다. 언덕과 밭두둑 사이간자, 밭두둑 사이를 배회했다는 얘기예요.
의 석인 거라. 여기 의, 의 그런 거 이것은 첩자니까 의태어지, 의태어지요. 원래 의지할 의자지만은 여기서는 의라는 것은 어떠한 모습, 의태어기 때문에 어떠한 모습이냐, 어렴풋한 모습, 다시 말해서 희미한 모습을 의위라고 그럽니다. 석인은 옛날 사람들이죠. 옛날 옛석자 사람인자, 그 살 것자, 옛날 사람이 살았던 것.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그 살았던 자취가 희미한 모습으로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그 어디에가? 여기 바로 이 언덕과 밭두둑 사이를 폐하면서 또 폐허를 거닐면서 보니까, 예, 그 다음에 정조 유유처요 상죽 잔후주라. 정조 우물정자 부엌조자 우물과 부엌, 부뚜막이라는 얘기죠. 부뚜막 자리가 유 있다는 얘기예요. 남을 남길 유자니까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고처자는 그곳에. 그리고 우물과 부뚜막 자리가 여기 남아있고, 그 다음에 상죽 잔 후는 그 썩을 후자에 잔후주라. 상죽 뽕나무 상자 대죽자 뽕나무하고 대나무가 여기서 잔도 잔할, 잔인할 잔이라고도 쓰이지만은 남을 잔자, 남아있는 잔액할 때, 예, 남을 잔자로 쓰기 때문에 여기서 남을 잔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남아있다는 거예요. 뭐가 남아있느냐? 뽕나무나 대나무가 그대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썩을 후자, 그루터기 주자, 썩은 그루터기만 남아있어요. 뽕나무, 대나무가 다 죽고 썩은 그루터기만 남아있구나. 그 다음에 차문 채신자요 차인 개언여라. 차문 상당히 오래전에 이거 했죠. 그냥 물을 문자 앞에다가 차가 이랬는데 이 빌릴 차자를 써놓으면 빌리다는 뜻이 아니고 공손하게 물어보다. 중국 사람들은 차문이라고도 하지만 회화에서는 청, 청할 청자를 해가지고 청문이라고 많이 씁니다. 예, 물어본다 그 말이에요. 누구에게 물어봤느냐? 채신자, 캘채자, 섭신자, 나무를 캐는 자니까 나무꾼이란 얘기요. 놈자자, 채신자는 나무꾼에게 물어봤다. 예, 뭘 물어봤느냐? 차인, 개, 언여라. 차는 여기 차, 이 차, 여기 사람들, 여기 살았던 사람들. 개, 언여라. 개, 모두, 언, 어디 언자, 여는 같으려자라고 되지만 여기는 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로 갔는가? 모두 어디로 갔습니까? 여기 살던 사람들하고 나무꾼에게 물어봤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신자 향하언 사몰무부여라. 신자 나무꾼이죠. 신자가 향하, 나를 향해서 언 말씀언자 말을 했습니다. 그 대답을 했다는 얘기죠. 사몰 죽을 사자 죽을 몰자, 이거 빠질 몰이라고도 하지만 죽을 몰. 자, 죽었단 말이에요. 사몰 죽었어요.
그, 그 다음에 무부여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예, 없다는 얘기예요. 다 죽고 없어요. 부여, 다시는 여, 남아있지 않다. 그러니까 다 죽어 없어지고 하나도 안 남아있어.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어, 일세이조시요 차어진 불어라. 일세, 한 세대를 일세라고 그러죠. 보통 삼십 년이라고 그러죠. 한 세대가 이자는 바뀔 이자, 다를 이 혹은 바뀔, 바뀌었어요. 조시, 아침 조자 시장 시자인데 여기서 아침 시, 아침 시장만을 얘기한 게 아니라 성내에 사는 사람들이 살던 곳을 가리켜서 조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도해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한 세대의 도해지가 바뀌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차어, 이 말은 한 세대의 도해지가 바뀐다는 이 말은 그 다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차어니까 짐 참으로 불허다 아니불자 허는 빌허자인데 여기 뒤에는 예, 말씀언자가 생략이 됩니다. 지난 그 바로 웃기에서 신자 향하언 나에게 뭐 말했다 그랬는데 허언 빈 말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허자는 빌허자, 그러니까 빈말이 아니다. 그러니까 한 세대의 도해지가 바뀐다는 이 말은 차언은 참으로 빈말이 아닐세. 예. 그러니까 진짜 바뀌어졌다는 얘기예요. 한 세대에 금방 바뀌어져 버리는 거예요. 자, 인생, 그 다음 인생 사환하여 종당 귀곡무라. 인생이라는 것은 사 같을 사자 같아요. 뭐가 같으냐? 환화, 헛개비 환자입니다. 그러니까 헛개비와 같다. 헛개비로 대한 되라자니까 환화를 같이 합해서 헛개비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인생이란 헛개비 같아서 종당, 종당은 마지막이죠. 마칠 종자 마땅당이니까 종당의 마, 마지막에 마땅히 그런 뜻이니까 예, 마지막엔 종당엔 귀 돌아간단 말이에요. 어디로 돌아가냐? 공무 빌공자 없을 무자 텅 빈 무로 돌아간다네. 아, 도연명이가 그 폐허가 된 자기 마을 땅을 돌아보면서 옛날에 살았던 자취가 다 없어짐으로 해서 이제 빈터만 조금 남은 것만 보니까 그 쓸쓸한 것을 보니까 에, 여기서 바로 어떤 생각을 했느냐. 인생이라는 것은 결국 무로 돌아오고 마는구나. 이것이 도연명이 내린 결론이 아닌가. 예, 그러니까 오랜만에 전원으로 그 돌아온 이 도연명 시인은 아들하고 아들과 조카들을 데리고 이렇게 산보를 나섰죠. 소풍을 나선 거예요. 그리고 자연이 주는 즐거움에 흠뻑 젖어 노니다 보니까 옛날에 사람들이, 이전의 사람들이 살았으나 지금은 아무도 살지, 살지 않고 있는 이 황량한 폐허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들 죽어 사라졌다는 그 나무꾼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뭘 느꼈다고요? 인생의 무상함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인생이란 헛개비 같아서 종당한 무로 돌아가는가. 이렇게 <laughs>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 인생의 속절없음에 대한 시인의 깊은 탄식이 우리 감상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것을 낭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귀원전거 기사라 전원으로 돌아와 네 번째 시. 국어 산택유요 낭망임야오라. 오랫동안 산과 물을 떠나 나다녔는데 숲과 들의 즐거움을 만끽하네. 시유자질배요 피진보황하라. 아들과 조카들을 데리고서 덤불을 헤치고 황량한 폐허를 거닐어 보았네. 배회 구롱문이요 의석인거라. 언덕과 밭두둑 사이를 배회하는데 옛사람 살던 자취가 희미하네. 정조유유처요 상죽 잔우주라. 우물과 부뚜막자리가 있고 뽕나무 대나무 썩은 그루터기가 남아있네. 참운채 신자요 차인 개언여라. 나무꾼이여 말 좀 물어봅시다. 여기 살던 사람들 다 어디 간게요? 신자 향언이요 삼월무구요라. 나무꾼이 나고 나한테 대답을 하네. 죽어 사라지고 하나도 안 남아있소. 일세이조시요 차어진불어라. 한 세대의 도해지가 바뀐다 하더니 이 말 참으로 빈말이 아닐세. 인생사 환하여 종당 귀곡무라. 인생이란 헛개비 같아서 종당엔 텅 빈 무로 돌아가는 것이로다. 네, 마치겠습니다.